어제 아침에는 시편 칠십삼 편의 내용을 보면서 요엘서 이 장 십사 절에 있는 하나님께서 복을 끼치사 어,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라고 하는 이 말씀을 어, 확장적으로 또 깊게 들여다 보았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받은 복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된 것입니다. 감히 죄인인 인간이 창조주이시고 온 세상 만물을 통치하시는 거룩 거룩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고 관계가 회복되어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고 누릴 수 있고 보호받을 수 있는 그 자리에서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가장 큰 복이라고 하는 걸 아삽 시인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아삽은 거의 미끄러지고 실족할 뻔했습니다. 그 복에서. 왜냐하면 하나님이라는 분은 완전한 선이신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은 이 세상에 선한 자들에게 복을 주시고 악한 자들은 징벌하시는 하나님으로 본인이 착각을 했던 겁니다. 맞습니다. 그것은 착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도 여러 형태로 정의를 세우십니다. 그러나 완전한 정의는 마지막 날 이루어집니다. 아삽 시인이 보았을 때 이 세상에서 불의한 자들이 오히려 더 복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잘 누리더라는 거죠. 부귀영화를 누리는 사람들의 삶을 들여다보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경멸하고 사람 앞에서 교만히 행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심판을 받지 않고 너무너무 잘 사는데, 젊어서도 잘 살고 늙어서도 잘 살고 죽을 때까지도 얼굴에 윤기가 있고 죽는 것도 편안히 잠자다 죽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삽이라는 시인은 거의 미끄러지고 넘어질 뻔했다. 야, 이거 다 저렇게 사는 게 지혜고 복인데 내가 왜 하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이렇게 양보하고 가난하고 고난의 삶을 살아야 돼? 나도 눈 한번 찔끔 감고 더럽고 추악한 짓 해서 돈 벌고 나도 그렇게 살아야 되겠어 라고 하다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성소에 들어갔을 때 깨달았습니다. 아, 심판이 유보되고 있구나. 하나님을 오래 오래 참으시는 분으로 그런 사람들, 죄악 가운데 있는 사람들, 그러면서도 잘 먹고 잘 사는 부귀영화를 누리는 그 더러운 존재들도 하나님은 끝까지 참아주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그 당신의 사랑으로 기다려주고 계시구나. 그러나 마지막 죽음의 그 순간까지 그 교만함을 버리지 못한 자들은 죽음 이후에 모두 심판을 받는구나. 이것을 들여다보고 나서야 아삽이 나의 분깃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분깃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것 무슨 쪼가리 하나 던져주는 것이 아니라, 야, 나는 너에게 내 자체가 너의 복이야. 나는 너의 아버지야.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어떤 복의 찌꺼기들 많이 모은 걸 복받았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복의 근원 되시고 복이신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나의 구주로 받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사실을 깨달은 후에 아삽은 그래, 너희들 부귀영화 누리면서 그렇게 더럽고 추악한 짓 해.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내 복이야. 이것이 아삽이 오늘 크리스찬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고 있는 고백이자 또한 경고입니다. 욥을 보면 그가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은 침 삼킬 동안이라도 우리를 가만히 두지 않는다. 분초도 우리에 대해서 관심을, 보호를, 이끄심을 놓지 않으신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사람의 삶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 사람과 다를 수밖에 없고 교회 안에 돌아와서도 청함을 받은 자로 사는 육적인 사람들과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데요. 어느 정도로 가까이 있습니까? 내가 네 안에 있다. 네가 내 안에 있다. 그 사람이 어떻게 부동산 투기를 하고, 그런 사람이 어떻게 세상의 욕망과 쾌락을 위해서 거짓말하고 뇌물을 받고 뇌물을 줄 수 있고 못하지요. 저도 이 강대상 위에서 설교하는 동안은 절대 딴짓을 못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있지 않은 사람의 모형들은 하나님이 가까이 하는 것, 하나님이 나의 분깃이 되었다라는 거 하는 이 복을 놓칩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쫓아갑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독한 부모들이 자식들 의사 만들고 자식들 교수 만들고 자식들 판검사 만드는 사람들이 가장 독한 사람들이. 판검사만 생각을 해도 공부를 얼마나 잘해야 됩니까? 고등학교는 특목고를 가야 합니다. 특목고 아이들이, 그러니까 초등학교 한 고학년 정도 되면 그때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잠을 세 시간, 네 시간, 뭐 공부를 한 새벽 두 시까지는 기본적으로 하니까요. 그리고 아침 일찍 학교에 가면 문제를 풀고 쉬는 날도 없죠. 조금이라도 놀려고 하면 야, 어느 때인데 네가 놀아. 너 서울대 가야 돼, 법대. 여러분, 독하지 않고 자식들 그렇게 공부시킵니까? 공부가 재밌나요? 공부가 놀이처럼 휴식처럼 느껴지고 공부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그런 사람들은 아이큐가 한 백오십, 백육십, 칠십, 팔십 돼야 될 겁니다. 제 어, 그 목사님, 동기 목사님 가운데 아이큐가 한 백사십오 정도 되는 목사님이 계신데 정말 머리가 좋아요. 암기력이 정말 뛰어나요. 저는 두 번, 세 번 들어야 겨우 이해를 하는데 그냥 한번 싹 듣고 금방 파악을 해버려요. 야, 참 머리 좋다. 저런 머리 가지면 참 좋겠다. 어, 실제 신학교 때도 공부할 때 보면 놀아요. 공부를 안 해. 공부를 하는데 헬라어, 히브리어 시험을 보면 항상 백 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런 표현을 썼어요. 내가 너를 보면 죽여버리고 싶어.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불공평한지 모르겠다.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런 사람들이 흔치 않아요.
그런데 그렇게 자녀들 독하게 매진해서 공부를 시킵니다. 그럼 언제 판검사가 됩니까? 최소한 서른은 넘어야지. 서른 넘는 그 시간까지 야, 공부만 해. 네가 부귀영화를 누리는 자리에 올라가려면 공부해야 돼. 해가지고 그 대학까지 공부를 시켜놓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지금 로스쿨을 가지만 예전에는 사법고시를 봤잖아요. 사법고시 한 해에 적게 뽑을 때는 뭐 백 명, 아, 오백 명, 많게 뽑을 때는 뭐 천 명, 천오백 명 이렇게 뽑아요. 그래서 쫙 뽑은 다음에 사법연수원에 들어갈 때 일 등 막 골라서 딱 보냅니다. 그리고 사법연수원 정말 공부 엄청 빡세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일 등에서부터 백 등까지 판사, 백 등에서 이백 등까지 검사, 나머지 변호사. 그렇게 하면 삼십 년 동안 공부만 했던 애들이 갑자기 판검사가 되고 변호사가 되면 그때부터 행복한가요? 행복도요, 어려서부터 행복하게 놀아본 애들이 행복합니다. 놀지를 못하잖아요. 공부만 한 애들은 놀지를 못해요. 운동을 안 해본 애들은 나중에 커가지고 회사 들어가고 어떤 공동체에서 단체 운동을 못해요. 놀아본 애들이 해요. 근데 어려서부터 좀 놀리, 놀게도 시키고 행복이 뭔지도 알게 시키고 이러면서 해야 되는데 공부만 빡세게 해가지고 서른 살이 딱 돼서 너 이제 부귀영화의 자리에 올라갔다. 그러니 이제부터 행복해라 그러면 걔가 행복합니까? 행복하려면 여러분 혼자 행복합니까? 아니요. 누군가와 지내야, 누군가와 잘 지내고 함께하는 시간들이 있어 행복한 겁니다. 밥도 아무리 맛있는 거 음식점에 있어도 혼자 가서 먹으면 맛이 안 납니다. 누구랑 가서 먹어야죠? 따라서 합시다. 목사님 만 빼고. 왜? 여러분이 저랑 같이 밥 먹으면 격식 차려야 되고 괜히 힘들어지고. 목사님만 빼고 사랑하는 사람들, 관계가 좋은 사람들하고 함께 가야 돼요. 맞지요? 예. 고명자 권사님은 누구랑 가야 좋아요? 항상 웃어. 대답을 안 해. 하도 당해가지고. 자, 판검사가 됐습니다. 의사가 됐습니다. 그 사람들이 평생 만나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판검사, 변호사, 사기꾼, 강도, 살인자. 온갖 세상에서 못돼 먹은 짓만 한 사람들. 저녁에 집에까지 가가지고 아, 그놈이 정말 죄를 지었을까? 이 고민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의 내면에 무슨 행복이 깃들겠습니까? 의사가 만나는 사람이 누굽니까? 평생 아픈 사람들, 병든 사람들, 피고름 만지고 사람 장기 들여다봐야 되고. 여러분, 그 스트레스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러니 판검사, 의사 이런 집단들이 두뇌를 쓰고 굉장히 이렇게 부귀영화의 자리에 올라간 사람들이 나중에 보면 정상적인 결혼 생활을 못하고 정상적인 성관계를 못해요. 그래서 마약을 하든지 스와핑, 아내를 바꾼다든지. 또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어디로 갑니까? 국회의원으로 가잖아요. 국회의원으로 가가지고 한 짓이 뭐예요? 어느 별장에서 무슨 뭐 파티했더라. 놀 줄을 모르니까 하는 짓이 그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여러분, 이런 자식을 만들어낸 부모들이 독합니까? 안 독합니까? 독하지요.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그거 복이 아니거든요. 진짜 복은 잘 놀아야 돼요.
제 자식들이 노도 성난 파도와 같은 시절을 좀 지난 것 같아요. 작년, 재작년까지, 작년까지도 그랬던 것 같은데, 셋이 만나면, 셋이 있으면 한 팔십 퍼센트는 싸워. 으르렁대고 막 싸워요. 팔십 퍼센트. 셋이 있으면 반드시 싸워요. 그리고 셋이 있으면 둘 붙어 먹고 하나 따로 해가지고 또 왕따를 시켜. 이게 인간이 정말 더럽다. 그러다가 오늘은 이렇게 붙고 저렇게 붙고. 그러더니 얘들이 올해 들어오면서부터는 한 팔십 퍼센트는 안 싸워요. 그리고 놀아요. 그리고 이제는 같이 다퉈도 어떤 접점을 마련해요. 야 이러면서 야 형제 우애가 깊어지고 있구나. 형제들끼리 노는 걸 잘하는구나. 이렇게 셋이 딱 아삼육이 딱 되더니 이제 집에서 이제 저도 거실에서 공부하고 아내도 이제 계속해서 강의 준비하고 연구하고 이러는데, 제가 이제 밖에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가면 아버지 언제 나가세요? 어머니 언제 나가세요? 지네들끼리 있으면 같이 뭐 라면도 끓여 먹고 국수도 끓여 먹고 뭐 이렇게 자기들끼리 이제 노는 그런 행복한 시간들을 이제 자꾸 가지려고 하는 거예요. 아, 애들이 자라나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그리고 이제 용돈 관리를 이제 애들한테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주면서 했더니 이제 옛날에는 용돈을 훔쳐가요. 그런데 지금은 그 용돈을 가지고 아, 형 오늘은 내가 쏠게. 야 오늘은 내가 살게. 야 가서 아이스크림 사와. 아, 내가 사올게. 이러면서 서로 나눌 줄을 알고 되게 행복하게 이 지내는 이런 법을 봐요. 그래서 제가 걔네들을 보면서 아, 참 감사하다. 하나님, 애들이 언제 저렇게 커서 나눌 줄을 알고 서로 섬길 줄을 알고 그렇게 피 터지게 싸우던 애들이 이제는 서로 행복하게 지내는 법을 점점 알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이제 큰아들 녀석이 학원을 큰아들 녀석을 많이 보내놔서 수학이나 영어나 이런 부분들을 이제 혼자 지가 공부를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동생들 학업을 지가 이제 봐주는 거예요. 그래서 형을 중심으로 해서 형이 애들 이렇게 봐주고 봐주고 문제 틀렸어 하면 이렇게 고쳐주고 이런 과정들을 부모가 시키지 않아도 지네들끼리 그렇게 해나가는 그런 과정들을 보면서 제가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한지, 아 이게 복이구나. 그리고 밤에 되면 제가 걔네들 걸음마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 이제 유신이가 이제 열여섯인가요? 예, 이때까지 제가 밤이 되면 지금도 저녁밥을 먹으면 밖에 나가서 두 시간 이상은 운동장에서 함께 운동을 해주고 같이 놀아줍니다. 아무리 피곤해도 제가 운동장을 나가서 같이 뛰고 공을 차주고 이런 시간들을 지금까지 계속 갖습니다. 제가 우리 아이들에게 야 행복은 세상의 부귀 영화 어떤 걸 누리고 어떤 걸 성취하는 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살아가는 거야. 살아가는 그 삶 속에서 감사하며 기뻐하며 너희들은 나를 누리면 돼. 너희들 아무 걱정하지 마. 그냥 살아.
신앙도 제가 그렇게 가르쳐줍니다. 신앙도 하나님을 누리는 거야. 너희들 다 무섭지? 아니요. 야, 좀 무서워해줘. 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제일 저를 무서워합니다. 그러나 제일 좋아합니다. 왜? 자기들의 시간 속에서 항상 함께하며 놀아주었기 때문에, 그 삶의 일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이렇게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신앙은 우리가 혼자 분투하는 게 아니에요. 아, 막 새벽 예배 나와야 되고, 나를 막 갈고 닦아야 되고, 내가 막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되고. 아니요. 빛과 소금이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빛과 소금이에요. 그냥 마태복음 오 장을 보세요. 너희는 세상에 빛과 소금이라 이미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믿음으로 바르게 살기만 하면 우리 안에서 빛이 나올 수밖에 없고 소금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되어야 된다, 되어야 된다. 도덕적으로 내가 군자가 되어야 된다. 아, 내가 대장부가 되어야 된다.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 되어야 된다. 막 이러니까 겉으로는 돼요. 겉으로는 되는데 속은 좋은 사람이 안 된 거예요. 내가 막 겉으로 양보하고, 내가 저 사람을 도와주고, 내가 더 어, 돈을 더 많이 쓸수록 내가 그래서 겉으로는 아, 참 훌륭합니다. 좋은 사람입니다. 멋진 크리스찬입니다. 이렇게 소리는 들어도 내 속에는 막 손해받고 성질나고. 그러니까 쇼펜하우어가 너 절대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마라. 그냥 너는 너대로 살아라. 왜 다른 사람을 인식하고 다른 사람 도와주며 그렇게 살려고 하냐. 그러니까 네가 나중에 더 나쁜 사람으로 그렇게 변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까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기도하러 나오셨죠? 그죠? 하나님께 메뉴 많이 좀 드리지 마시고 주문서 작성해서 아, 이거 다세요, 저거 주세요. 여러분 그렇게 입을 발달시키지 마시고 귀를 발달시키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기도는 뭐라고요? 대화라며요. 그런데 주님의 음성은 하나도 안 들어요. 내 얘기만 일방적으로 퍼붓고 후닥닥 가요. 오늘 바쁘거든요. 하나님 음성 들을 시간 없어요. 그리고 맨날 혼자 분투해. 기도는 해놨는데 내 삶 속에서 누리고 즐기는 게 없고 행복한 게 없어요. 좀 행복하세요. 저는 우리 아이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우리 아이들이 행복하고 화목하고 기쁘게 날마다를 살았으면 좋겠어요. 걔네들이 너무너무 잘 되고 훌륭해지고 그것은 걔네들 몫이에요. 우리 부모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진짜 부귀영화가 무엇이고 복이 무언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의 실력이 뭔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도덕적으로 교훈적으로 알려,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실제 내가 누리는 웃음과 기쁨 속에서 우리가 보여주는 것으로, 그리고 그 보여주는 공간 안으로 우리 아이들을 진짜 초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잖아요. 저는 전화도 애들한테 스피커폰으로 제가 누구하고 전화하는 것도 다 들려주고, 제 거 있는 카톡, 뭐 네이버, 뭐 다음 사이트, 메일 오가고 가는 거, 뭐 이런 것까지도 애들이 다 지네들 태블릿 피씨로 다 실시간으로 딱 보여주고, 그러니까 제 카톡으로 어 이제 카톡이 까똑하고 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동시에 유신이가 공부하고 있는 태블릿 피씨에도 카톡이 딱 와요. 그러면 걔네들가 내가 누구랑 뭐하고 근데 일거수일투족으로 다 알아. 여러분 좀 이게 불편해, 불편할 것 같죠? 하나도 안 불편해요. 부모와 자식이 조금 통합도 되고 분리가 돼야 되겠지만, 저는 우리 아이들과 통합되어지는 그런 시간들 속에서 가릴 것이 없이 다 공개하면서 살아요.
죄송한 얘기지만 좀 그런 것들을 좀 가려야 되겠지만, 우리는 화장실에서도 큰일 보고 있을 때 급하면 야 들어와, 앉아 있으면서 들어오고, 우리 아들들이 앉아 있는데도 들어갑니다. 양치 다 합니다. 그러면서 아유 우리 아들 냄새가 오늘 구수하네, 뭐 이렇게까지. 어유 더러워. 여러분 표정이 벌써 이제 막 그 표정이 어우 너무 더러워, 어떻게 그래? 이런 게 있는데, 예, 이만큼 서로를 오픈하면서 이렇게 살아왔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미친 것처럼 그래도 좀 가릴 건 가려야죠, 매너 이상을 넘어버린 이유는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나를 너무 부유하게 했고, 나를 너무 행복하게 했고, 나를 오늘 이런 사람으로 만들어낸 그것을 나의 노력과 나의 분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 그래서 너희들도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았으면 좋겠다. 아무 걱정하지 말아라. 나를 나되게 했다면 너희는 이런 부모님 밑에서 너희들이 자라나고 있고, 너희들이 믿음 생활만 하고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배우고 누리려고만 하면 너희들의 인생 판검사가 되지 않고 의사가 되지 않아도 너희들 이 땅을 살아가는 목적과 행복을 이루며 멋지게 너희들 가정 잘 세우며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겠느냐. 저는 그런 차원에서 신앙을 제 전인 교육, 아이들을 전인 교육이 아니라 내 자신을 전인 다 아이들을 위해서 오픈하고 바치는 것으로 그렇게 살아왔던 겁니다. 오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복입니다. 목사를 멀리함이 복이지요? 예, 좀 목사와는 좀 멀리 하셔도 하나님과는 가까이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복입니다. 그것 이상의 복이 없습니다. 기억하시고 오늘 너무 독한 부모가 되지 말도록 하십시다. 예? 그리고 우리 너무 독하게 남편에게, 아내에게 너무 매정하게 서로를 대하는 사람들 되지 마시고, 우리는 빛과 소금입니다. 되려고 하지 마시고 오늘 여러분 안에 따뜻함, 여러분 안에 그 밝음, 여러분 안에 그거 다 있잖아요. 여러분 안에 세상을 만나게 할 수 있는 그게 있잖아요. 전화 한 통화라도, 문자 하나라도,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라도 여러분 정말 복받은 사람으로, 참된 복을 가진 사람으로 오늘도 말하고 웃고 그리고 문자를 보내고 격려하고 이 멋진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성도의 승리를 나타내며 오늘도 살아가실 수 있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